울산 인구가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는 탈울산 행렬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인구 순유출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출생과 혼인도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 지역 전입자는 구천오백칠십사 명, 타시도 전출자는 만 구백십 명으로 전출자가 전입자보다 천삼백삼십육 명이 많았습니다. 지난달 울산의 전체 인구 대비 순유출률은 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전국 십칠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올해 울산의 인구 순유출 규모는 졸업 시즌인 지난 이월과 삼월 정점을 찍은 뒤 감소하다가 팔월부터 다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누적 순유출 규모도 만 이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학령기 쪽에서는 이제 대학 진학 때문에 탈울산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직업, 가족, 교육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전출 사유로 어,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결혼과 출산도 감소세가 뚜렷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울산의 신생아 수는 사천이백칠십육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줄었고 같은 기간 혼인 건수도 전년 동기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무려 칠십 개월째 계속되고 있는 탈울산과 만성적인 저출산을 막기 위한 장기적인 인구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